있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의 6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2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경주 초반 9번 새벽레이디 조한별 기수와 함께 게이트 이탈 늦었습니다. 경주 초반 안쪽 3번 천궁스톰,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3번 천궁스톰이 선행을 모색하고 있고, 바깥쪽 4번 모쿠슈라, 그리고 5번 벌교그래미, 그 바깥쪽 7번 고스트 드래곤, 그리고 가장 바깥쪽에는 첫승 도전에 나선 8번 스케일킹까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뒷선에서는 1번 송당망치가 안쪽에, 바깥쪽은 2번 미스 콩코드, 그 뒤쪽에서는 11번 로터스 미르가 푸르칸 기수와 함께 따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곡선주로 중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최하위에는 6번 휘파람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선두는 7번 고스트 드래곤 해리카심 기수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5번 벌교그램이, 바깥쪽에서는 8번 스케일킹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7번 고스트 드래곤 해리카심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걸음을 높여내면서 어렵게 선두를 버텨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8번 스케일킹 김용군 기수와 함께 힘을 내고 있고, 그 사이에서는 4번 모쿠슈라의 걸음도 보입니다. 현재까지 7번 고스트 드래곤 해리카심 기수와 함께 선두를 지켜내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 4번 모쿠슈라, 그 바깥쪽 8번 스케일킹, 이 세 마리의 싸움으로 벌어지고 있고, 이때 8번 스케일킹 단독 선두를 위해 힘을 내고 있지만 7번 고스트 드래곤 만만치가 않습니다. 8번 스케일킹, 8번 스케일킹, 그리고 7번 고스트 드래곤, 4번 모쿠슈라까지 경주 종반 8번 스케일킹 마지막 걸음을 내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입니다. 8번 스케일킹, 7번 고스트 드래곤을 결국 넘어서면서 우승을 뺏어왔습니다. 그리고 4번 모쿠슈라가 3위입니다. 8번, 7번,